안녕하십니까. 1천만 원대로 제주도 땅을 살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오늘 강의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부동산 전문가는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 아일랜드라는 섬정보업체를 제공하는 작은 업체의 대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행을 많이 다니게 되고 또 여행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여행 작가로서 아주 실력은 부족하지만 활동을 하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이제 제주도를 많이 탐방을 했겠죠. 여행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제주도를 올레길 26코스 한 4번 완주를 했고요. 한 700번, 800번 이렇게 너무 좋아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한 20년 동안. 그리고 우리나라 섬이 약 3,000개 정도가 되는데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많습니다. 우리 국민들도 그걸 잘 모르고 계실 거예요. 1위가 인도네시아고 2위가 필리핀, 3위가 일본입니다. 내륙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 섬이 제일 많아요. 무인도가 2,500개, 유인도가 한 500개 정도. 3,000개가 지금 조사하면 또 3,000개가 넘는 개수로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대한민국 대표적인 섬, 세계적으로 자랑할 수 있는 섬, 이 제주도에 1천만 원대로 땅을 살 수 있을까? 제 실전 경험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육지나 제주도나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인 요건 한 5가지 정도만 체크를 꼭 하시고 땅을 살 때 5가지 요건만 딱 체크하시면 접근하기 아주 쉽습니다. 너무 복잡하게 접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육지나 제주도나 마찬가지로 제일 첫 번째 5가지 중에 제일 첫 번째 체크해야 될 내용이 이 용도지역입니다. 용도지역은 전국적으로 농지 같은 경우에 자연녹지와 관리지역, 물론 농림지역, 생산녹지지역, 농업진흥구역, 잡종지 여러 가지 어떤 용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건축하는데 가장 편리한, 여기는 용도지역상 건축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제약을 두지 않는 데가 자연녹지와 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자연녹지, 관리지역에도 생산관리지역, 보존관리지역, 계획관리지역이 있는데 모두가 건폐율이 20%인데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이 40%죠. 근데 제주도에는 또 이렇게 이런 게 있습니다. 관리지역 자연녹지라도 등급이 있습니다. 1등급에서 5등급.
토지이용 계획 확인을 발부받아 보면 그 밑에 뭐 경관보존지구, 생태계 보존지구, 뭐 자연경관보존지구, 지하수 보존지구 등등 이렇게 해서 1등급, 2등급, 뭐 3등급, 4등급, 5등급 있습니다. 1등급, 2등급은 건축에 좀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3, 4, 5등급은 뭐 건축에 제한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다섯 가지 중에 첫 번째 요 내용을 뭐 요 자연녹지냐 관리지역이냐, 그럼 등급이 몇 등급이냐, 이건 꼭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주도는 쉽죠? 두 번째, 그 제주도는 자연녹지와 관리지역이 거의 90% 이상이에요. 나머지 뭐 농림지역도 있고 생산녹지지역도 있고 농진흥구역도 있고 다 있습니다. 잡종지역도 있고 뭐 다 있는데 90% 이상이 자연녹지와 관리지역이다라는 걸 아시고, 그 다음 기반시설입니다. 이 기반시설도 육지나 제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도로. 도로는 4m 이상 도로가 접해 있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물론 3.5m 조금 모자라도 농막이나 농가주택 허가는 내주는데, 도로가 접해 있지 않으면 아무래도 그 도로가 4m 이상 접해 있지 않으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는 전기입니다. 전봇대가 꼭 있어야 됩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요, 도로가 워낙 잘 되어 있어요. 사방팔방 바둑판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관광지다 보니까. 그런데 어떤 지역들은 가면 도로는 잘 되어 있는데 이 전봇대가 하나도 없는 데가 있어요. 지중매설도 안 돼 있고, 그런 데는 건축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획부동산들이 보면 이런 전기 같은 거 생각지도 하지 않고 뭐 그냥 도로만 접했으면 막 땅을 옛날에 수십 필지로 쪼개서 막 매매하고 건축도 되지 않는 곳에 뭐 땅을 매매를 하고 하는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아주 폐단이 많았습니다. 자, 꼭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상수도입니다. 이 상수도는요, 여러분들이 그 시청에 뭐 수도사업과나 이런 데 전화를 해보시면 그 주변에 상수도 라인이 지나간다, 지나가지 않는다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지하수를 이렇게 관정을 해서 이 땅을 파는 거죠. 관정을 해서 지하수를 끌어올려서 물을 공급받아서 허가를 이렇게 내줄 수 있는데 지금은 안 됩니다. 지하수 보존을 위해서 되지가 않습니다. 뭐 그 다음에는 하나 더는 정화조입니다. 기반시설에서. 정화조는 뭐 그 면적이나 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심으면 되겠죠. 그래서 허가를 받으면 됩니다. 자, 다섯 가지 조건 중에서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이건 있어서는 안 되는 것, 혐오시설입니다. 뭐 혐오시설 있다고 해서 건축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참, 땅은요, 개발행위나 건축이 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지가도 상승하지 않고 수익도 창출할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 말씀대로 용도지역과 기반시설 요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기반시설에서 도로, 전기, 상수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혐오시설은 이게 있으면 지가가 상승하는데 아주 문제가 많아요. 예를 들어 뭐 바로 앞에 철탑이 지나간다. 뭐 주변에 100m, 150m 근방에 뭐 돼지를 키우는 돈사가 있다, 우사가 있다, 닭을 키우는 양계장이 있다, 뭐 개를 키우는 개사육장이 있다 하면 안 되겠죠. 또 뭐 예를 들어서 뭐 묘가 공동묘지는 아니더라도 가족묘나 뭐 한 10개 이상 뭐 이렇게 있거나 문중묘가 또 10개 이상 단체로 있는데 이런데 뭐 300m, 500m 저 멀리 떨어지는 데는 괜찮아요. 근데 뭐 참 100에서 100m 정도 인근에 그렇게 있으면 안 된다. 그런 혐오시설은 없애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이건 좋은 겁니다. 부도심. 이 부도심은요, 우리가 도심이라 하면 뭐 제주도 같은 경우는 북쪽에가 제주시고 남쪽에 서귀포시입니다. 뭐 도심권이죠. 이 도심권은 뭐 다운타운이 형성되어 있는 뭐 서울 같으면은 종로, 명동, 뭐 서울에는 워낙 지역이 뭐 넓으니까 그 다운타운이 면적이 넓죠. 그리고 뭐 서귀포시 같은 경우도 그렇고 도심권입니다. 이 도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도심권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이걸 받쳐주고 있는 부도심, 읍, 면 단위. 예를 들어서 한경면, 뭐 대정읍, 뭐 구좌읍, 표선면, 뭐 성산읍 이런 걸 말씀드린 겁니다. 요 내가 샀는 땅 주변에 10분, 15분 너무 멀리 떨어져서도 안 되고 부도심이 10분, 15분 거리 내에 뭐 자동차로 왔다 갔다 한 20, 30분 거리 내에 있으면 참 좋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여행해 보시고 또 그 주거를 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나 홀로 있는 땅들이 있어요. 전원주택이다, 공기 좋다. 근데 그 주변에 부도심이 없어요. 그러면 지가가 상승이 잘 안 됩니다. 뭐 저 멀리 나는 자연인이다 이렇게 TV도 한 번씩 나오는데 그런 데 가면 공기 좋고 뭐 좋아요. 그런데 뭐 거기 과연 상수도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또 전봇대가 전기가 들어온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나는 자연인으로서 공기 좋고 가격은 싸겠죠. 근데 주변에 부도심이라는 게 없겠죠. 그러면 지가가 상승하는데 아주 뭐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도심이 10분 15분 거리 내에 있으면 여기 부도심이라는 것도 뭐냐면은 거기도 뭐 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있고 금융기관 다 있고 뭐 약국, 병원, 주거시설 뭐 작은 다운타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게 10분, 15분. 물론 도심권 가까이 가면 더 비싸니까 제가 빼는 겁니다. 실제로 제주시 같은 경우에는 신제주의 노형동, 연동 이런 데가 중심인데 거기 가시면 뭐 도심이 있다 보니까 이 상업지역 같은 경우에는요, 한 4천만 원, 5천만 원 평당 그렇게 합니다. 요번에 보니까 제주도의 그 아파트를 보니까 거기에 신제주 같은 경우에는 뭐 84제곱미터를 해서 30평대가 6억에서 한 10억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비규제 지역이라서 제주도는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육지에서 많은 어떤 투기 세력, 뭐 투자 세력, 뭐 좋은 말에서 투자 세력인데 그렇게 해서 또 많이 또 가격이 비싸요. 그래서 우리 도심권에서는 좀 벗어나는 게 좋습니다. 너무 비싸니까. 그리고 다섯 번째는 뭐냐면 이거는 복이죠. 개발 이슈. 이 개발 이슈는 뭐냐면 여러분들 경기도 같은 경우에 실제 그렇잖아요. 경기도 같은 경우에도 용인에 보니까 뭐 SK 하이닉스가 들어옴으로써 해서 그 개발 이슈가 발생됐죠. 그러다 보니까 주변의 지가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주거단지도 들어서고, 그리고 또 뭐 성남, 안양, 뭐 화성 이 주변으로 보면 이제 산업단지가 건설된다. 그러면 또 주거단지도 같이 건설되고 이렇게 하면 또 지가가 상승합니다. 그런 어떤 그 개발 이슈가 있으면 좋다. 근데 개발 이슈는 복이에요. LH처럼 뭐 사전정보를 유출해가지고 하는 그런 투기 세력 말고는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동쪽에 성산 제2공항이라는 큰 개발 이슈가 있고 토지거래 허가구로 묶어놨죠. 그리고 서쪽에는 보면 영어교육도시가 있고, 그리고 또 동양 최대의 월드 리조트타운, 신화 월드 리조트타운이 있습니다. 한 80만 평 가까이 되는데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주변은 뭐 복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 지인이나 제 친구들 중에 제가 땅을 사다 보니까 저는 뭐 그렇게 뭐 많이 뭐 오르고 그러진 않았는데 운이 좋아서 주변에 이제 땅을 샀다가 그 뒤에 뭐 영어교육도시나 성산 제2공항이 결정되고 신화 월드타운이 거기 형성되고 하니까 뭐 많이는 뭐 한 10배까지도 오른 친구들도 있었고, 저는 뭐 그건 아니지만은 그래서 그 개발 이슈가 아주 중요하다. 요거는 복이다. 이거 굳이 지금 현재 이걸 찾아서 이 주변으로 들어가 이 땅을 살려면 비쌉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라도 다시 또 개발 이슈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뭐 참고를 하시면 돼요. 자, 용도지역이 용도지 1, 2, 3, 4, 5번 이렇게 다 기본적으로 숙지가 되면 요거만 숙지하시면 됩니다. 이게 다 숙지가 되고 나면은요, 어떻게 해서 그러면은 땅을 1천만 원대로 살 수 있어요? 가능합니다. 첫 번째가 분할입니다. 분할하면 여러분들 선입관 있죠. 기획부동산들 뭐 수십 필지씩 쪼개서 막 파는 그런 식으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기획부동산의 폐단을 막기 위해서 1년에 3필지밖에 분할이 안 됩니다. 최소 면적은 121평.
그러면 뭐 한 300평대가 나왔다면 한 두 필지로 이렇게 뭐 150평씩 분할할 수 있고, 400평대가 나왔다면 뭐 121평하고 150평하고 129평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지인들하고 같이 살아는 겁니다. 단독으로 살려고 하면 단필지로 해가 100평, 뭐 70평, 120평, 150평이 잘 안 나옵니다. 또 그렇게 단필지로 나오는 거는 큰 필지보다 가격이 조금 더 비싸요. 그래서 땅이 위치가 아까 5가지 기본 요건이 뭐 한 4가지 정도만 충족이 되더라도 체크하셔가지고 300평대, 400평대 나오면 요렇게 지인들하고 함께 사시면 좋다. 그리고 이 121평을 이제 샀다고 해봅시다. 121평을 내가 샀다고 하고, 분할은 뭐 한 100만원 정도면은 분할합니다. 지인들끼리 뭐 쉽습니다. 민원 지적가에 분할 신청을 하면 3주 이내에 이렇게 분할을 해줍니다. 121평을 샀다라고 하면 121평이면은 한 30만원대로 치봅시다. 그러면 3,600만원 정도 되겠죠. 3,600 중에서 요즘은 1금융에서도 거래가의 60%, 65%까지 대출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한 2,200만원 정도가 대출이 되고, 내가 1,400만원 정도 있으면은 매입이 가능하겠죠. 쉽잖아요. 1,000만원대로 매입이 가능하겠죠. 그 3% 이자 같으면은 한 달에 이제 한 6, 7만원 되겠죠. 그죠? 이렇게 쉽게 접근하셔야 됩니다. 너무 땅에 많은 욕심을 내서 뭐 500평, 1000평, 시골에는 또 보면 이 농지가 뭐 작은 평수 안 나오고 안 나옵니다. 뭐 500평, 1000평 단위로 많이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땅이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네 가지, 다섯 가지 조건을 다 충족시키면 함께 해라. 함께 하면 좋습니다. 함께 하시고, 자, 121평을 매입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한 1000만원대로 1400, 1500 들어서 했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서 수익 창출하고 또 집가는 어떻게 상승하는지 봅시다. 저는 여행을 좋아해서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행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농막이나 컨테이너 하우스를 이렇게 해놔요. 요즘 농막 좋은 거는 6평까지인데 이거는 허가보다 신고만 하면 됩니다. 뭐 비싼 건 한 2천만 원대 넘어요. 아주, 아주 럭셔리하게 뭐 복층까지 해서 좋은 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한 중고를 600만 원에서 한 1000만 원 미만으로 해서 사면 나중에 또 땅을 팔고 나면 이건 또 다시 중고로 되팔면 돼요. 그러면은 내가 왔다가 육지에 왔다가 또 뭐 제주도 여행을 갔다가 뭐 일주일에 한 번을 가든 한 달에 두 번을 가시든, 자, 펜션이나 숙박업소에 안 자고 비용은 또 절감되겠죠. 근데 수익이 어디서 창출되냐면은요, 빌려줍니다. 이렇게 해놓으면요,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좀 이렇게 사용하자고 그럽니다. 그러면 자기들도 그냥 사용하겠습니까? 제 경험담으로는 고맙다 소리 듣고 5만원, 10만원 통장을 넣어줍니다. 그런 게 많죠. 사실 빌려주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여행을 안 갈 때는, 가지 않을 때는. 그래서 여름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성수기 여름이나 이럴 때는요, 줄을 서요. 계속 빌려달라고 제 지인의 지인, 제 친구의 지인, 이렇게 해서 다 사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제 텃밭을 제가 한 20평, 30평 갖고 놔요. 이거 제가 관리를 하는 게 아니고 씨를 뿌려도 저절로 자라는 채소, 상추, 깻잎, 고추 이런 거는 잡초하고 같이 저절로 잘 자라요. 그럼 좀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좀 비료도 안 좋기 때문에 좀 작겠죠. 작아도 무농약이니까 몸에 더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빌려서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갑니다. 가서 여기 한 5평 정도 있으면 5평 정도의 농막이나 컨테이너하우스라도 안에 시설이 잘 돼 있어요. 샤워실, 화장실, 싱크대, 그다음 잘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 충분하고 말고요. 그리고 차를 타고 가서 이 차도 이제 차박도 자기 이어서 많이 가면은 여기 3명 자고 이 차박 하든지 아니면 텐트도 한번 쳐볼 만하죠. 가족끼리 가면 애들이 또 텐트를 좋아하잖아요. 별 쏟아지는 밤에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바비큐도 해먹고 삼겹살 구워서 이 채소 따가 먹기도 하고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있잖아요. 은행 이자와 그 다음에 원금도 상환하면 좋겠지만은 하여튼 은행 이자 충분히 빠지고 내 비용이, 자기 비용이, 자기 용돈이 좀 빠집니다. 여기서 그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팬데믹이죠. 전염병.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 더욱더 지금 앞으로는 펜션이나 게스트하우스, 호텔 이런 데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선호하는 게 아니고 이런 독립적이고 자연 상태에 있는 것을 더 좋아하는 그런 분위기죠. 최근에도 제가 그래서 많이 또 빌려주기도 하고 했는데 수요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비싼 돈을 들여가지고 비싼 돈을 들여서 자꾸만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작은 돈으로도 작은 금액을 투자해서라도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우리 뭐 세계 언론에서도 그런 내용들을 많이 방송을 하는데, 팬데믹 이전과 이후에 사람들의 삶의 스타일이 달라진다. 이제는 팬데믹 때문에 완전 겁이 나죠. 그러다 보니까 청정지역을 좋아하게 되고, 청정지역을 갔으라도 또 여러 사람들이 모인 곳보다도 숙박과 가족 간의 지인들 간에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독립적인 데를 좋아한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게 더 수요가 뭐 수익을 좀 창출할 수 있다. 작은 돈으로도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 세계에서 지금 코로나 방역이 제일 잘 된 데가 뉴질랜드 아닙니까? 뭐 대만도 잘 돼 있다가 뭐 뒤에 좀 공항에서 좀 방역 실패하는 바람에 좀 그렇고, 일본은 섬나라지만은 방역이 좀 실패한 케이스인데, 공항과 항구에서 방역만 성공해버리면은 아주 완벽하죠. 뉴질랜드, 오클랜드나 뭐 웰링턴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도 잘 착용하지 않고 다녀요. 그만큼 섬이라는 어떤 지역이 아주 그 청정지역이고 팬데믹이 있어가지고 조금만 신경을 쓰면 1차 방역만 해버리면 좀 안전지대다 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우리나라에 코로나, 제주도도 코로나 육지에서 옮겼지만은 다른 섬에 이래 보면요, 그 코로나 환자가 있다는 섬은 별로 없습니다. 그만큼 청정지역이고 사람들이 옮기는데 제한이 있다. 육지에서는 막 차로 온 뭐 많은 곳을 다니다 보니까 막 옮기면서 그러는데 섬이 좋다. 지금 해외에서도 한국의 섬이 너무 아름답다라는 어떤 그런 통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 최근에 미국 CNN에서 특집 방송을 했어요. 2년 전인가 3년 전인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좀 됐는데, 거기에 보면은 특집 방송에 한국은 섬의 축복을 받은 나라이다. 한국의 섬은 정말 아름답다. 그래서 순위를 매겨놨어요. 1번부터 30위까지. 아름다운 섬 32 이래서 1위가 CNN에서 매겼던 섬은 1위는 인천광역시에 있는 선재도라고 있습니다. 뭐 인천에 계신 분들 아시겠죠. 선재도부터 쭉 순위를 매겨놨는데 그건 뭐 개인 성향입니다. 나는 뭐 제주도 좋다. 나는 울릉도 좋다. 나는 뭐 선유도 좋다. 저 서쪽 멀리 있는 가거도가 좋다. 뭐 그렇게 뭐 순위는 중요한 게 아닌데 어쨌든 우리나라는 섬의 축복을 받은 나라이다. 섬이 내륙국가에서 세계에서 네 번째로 섬이 많고 아름답다라는 걸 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수익은 어떻게, 지가는 어떻게 상승하냐 하면은요, 요 앞전에 말씀드렸던 그 5가지 요건을 충족, 4가지 요건만 충족되더라도 수익 일단은 즐기죠. 왔다 갔다 하면서 즐깁니다. 1,000만 원대로 땅을 사놓고 즐깁니다. 그리고 수익도 해마다 매달 창출이 돼요. 그 금액이 적고 많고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쨌든 수익이 창출된다. 은행 이자 정도는 충분히 나오고 나중에 3년이든 5년이 지나고 나면 그것으로 인해서 은행 원금도 좀 상환이 가능하다. 그리고 내가 한 1,400만 원대를 투자를 했는데 지가가 상승했어요. 3,600만 원에 샀는 땅이 만 3배 같으면 1억이 넘겠죠. 물론 양도세는 당연히 내야 됩니다. 뭐 4배 같으면 더 많을 것이고 뭐 2배만 돼도 일단은 내가 소액을 투자해서 수익 창출 즐기기도 하고 또 지가 상승해가지고 시세 차익도 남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강의 내용은 핵심은 그겁니다. 너무 큰 욕심을 내고 덤비면, 접근하면 그게 스트레스가 됩니다. 아, 이 땅이 오를 것인가? 아, 내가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네. 또 대출도 너무 많이 내면 또 부담이 되잖아요. 또 그런 큰 땅에는요, 관리도 잘 안 됩니다. 그냥 농사를 소작인한테 맡겨야 되고 뭐 그래요. 그래서 항상 자기가 즐길 수 있는 땅 정도의 규모, 121평에서 최소 분할 면적이 121평이니까 그 이하는 안 됩니다. 150평, 200평 이 정도 규모가 제일 좋다. 그리고 150평 미만은 1000만원대로 가능하다. 물론 조금 더 비싼데 뭐 40만원대 같은 경우에는 뭐 1000만원대가 약 한 2천만원 가까이 있으면 대출 조금 받고 내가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너무 큰 평수로 가지는 마세요. 400평, 500평, 1000평 이거는 완전히 투자 투기입니다. 그래서 1천만원대로 땅을 원하시면 작은 평수로 즐긴다 내가. 그 다음에 주변에 SNS 통해서도 내가 빌려준다 하면 그거는 뭐 불법이 아니니까 내 집을 내 뭐 농막을 빌려주고 그 사람들이 고맙다고 돈을 주는데 그거는 장사가 아니거든요. 수익, 그 다음에 수익 즐기고 수익 창출하고 그리고 뭐 집가 상승하고 또 주변 지인들한테 고맙다 소리 듣고 그래서 작은 평수로 접근하는 게 맞다. 그래서 종잣돈으로 요즘 2030, 40 세대, 특히 2030 세대는 그 정도 종잣돈은 뭐 다 직장생활 하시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요, 그러면 박 대표님 어디 지역에, 어느 지역에, 제주도 어느 지역에 그런 곳이 있습니까? 라고 물을 수가 있죠. 여러분 댓글로. 거기에 제가 어떤 지번을 저도 모릅니다. 지번을 가르쳐 드릴 수도 없고 알아야 가르쳐 주죠. 단지 제가 그 작은 마을들의 동네 이장님, 전 이장님, 전전 이장님, 그 어르신들, 동네 분들을 구석구석에 올레길 주변으로 해서 숨은 비경에 가까이 있는 마을들의 사람들 많이 알겠죠. 이따가 여행을 엄청나게 많이 갔으니까 많이 압니다. 그게 제 재산이에요. 그분들이 지금도 전화가 와서 한 번씩 박 대표 어디에 보니까 몇 평 정도가 한 30 몇만 원 나왔던데 이렇게 전화가 옵니다. 그렇다고 전화가 오는 것마다 제가 살게요 이게 아니죠. 그래서 제 지인들한테 야 거기에 어느 지역에 어느 이장님 만나봐, 어느 어르신 만나봐라. 그러면 이제 그 분이 이제 또 가르쳐 주겠죠. 그렇게 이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마음에 들면 사면 되고 마음에 안 들면 안 사면 되고 그렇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숨은 비경들이 아주 많아요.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강의를 할 때는 제가 그런 정보를 좀 어느 지역 정보를 좀 알려드리고 제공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매주에 한 번 정도 아니면 한 주에 두 번 정도는 제가 아일랜드 TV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아일랜드 TV를 여러분들이 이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의 그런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고 알찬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하고 다음 주 시간을 또 기대해 주십시오. 좋은 인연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